오늘 뉴욕 증시는 3대 지수 모두 동반 하락 마감했습니다. 참 뉴욕 증시 알 수 없어요. 이 제롬 파월 의장이 안경 벗고 나와서 정말 모처럼 정말 작심하고 트럼프 대통령을 비판하면서 연준의 독립성이 위협받고 있다고 호소성의 그런 성명을 발표할 때만 해도 뭐 그냥 아랑곳 없이 재닛 옐런 전 연준 의장이 아니 어떻게 시장이 이렇게 둔감할 수 있냐라고 약간 비판할 정도로 증시가 많이 올랐었거든요. 근데 왜 이렇게 증시가 내렸을까요? 그건 이제 바로 그 은행주가 별로 힘을 못 받았기 때문인데, 은행주가 이번에 실적 주간이죠. 실제로 그리고 기대 이상의 성과를 낸데도 증시가 좋지 않았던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 때문입니다. 요즘 뭐 볼드모트처럼 우리 함부로 얘기 못하는 <laughs> you know who <laughs> 이렇게 얘기하는, 네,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그 은행주들에게 이제 이렇게 악재로 작용한 이유는 뭐 다 아시는 것처럼 그 신용카드 이자율을 좀 10% 정도로 이제 상한선을 두자는 거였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사실 지금 은행주들이 여행 갈 때 사실 저 미국에 사는 사람들 제 돈 다 주고 여행 가는 사람 많이 없어요. 보면 다 그 여행 포인트로 가거든요. 그 신용카드 포인트로 가거든요. 그러면은 저렴하게 실제 돈 많이 안 들이고 다 카드 포인트로 보통, 예, 뭐 호텔도 잡고 비행기도 예약하고 하거든요. 특히 제일 잘 돼 있는 게 체이스가 제일 잘 돼 있습니다. 그 다음에 BOA도 뭐 전국 규모니까 꽤 잘 돼 있는 편이고요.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하면서 은행주들이 다 지금 야, 이러면 실적이 안 좋아지겠는데, 왜냐하면 이자를 많이 못 받으니까 그만큼 이제 실적이 아무리 좋다 한들 앞으로 이제 다음 실적이 안 좋아질 거잖아요. 이번 실적은 좋았다 하더라도 원래 증시는 미래에 더 가치가 있을 것인가, 그게 더 중요하니까요. 그래서 별로 은행주가 안 좋고, AI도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오라클에서 스타게이트 관련해서 집단 소송에 걸리고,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hyperscaler들도 지금 전기요금 부담 때문에 상당히 전전긍긍하는 것들이 이제 역풍이 이제 감지되면서 그렇게 지금 좋지 않아요. 거기다 또 중국 정부가 또 제동을 걸었죠. H200 지금 수출이 어렵게 미국 정부에서 났는데 이거 살 거면은 허락받아라. 허락받으라는 얘기는 그 중국 기업들 보고 이 H200 사지 말라는 얘기거든요. 그러니까 상당히 난감해졌죠. 뭐 세관당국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니까 중국 세관당국이 이거 사실 저 수입하지 말란 일종의 중지 그런 명령 비슷한 거니까 그걸 누가 감히 어기겠습니까? 그래서 AI주가 좀